안녕하세요, 코지입니다. 테크 유튜버라면 매년 삼월에서 사월 사이에 한 번 정도는 거쳐야 할 관문이 있습니다. 바로 이 애플의 이벤트를 시청하고 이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건데, 그래서 이번에 출시한 애플의 제품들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먼저 에어태그라는 제품을 발표를 했는데, 뭐 에어태그와 비슷한 제품들은 이미 다른 브랜드나 뭐 제조사에서 이미 여러 가지 이런 비슷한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서 이미 시중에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에어태그가 이전 제품들과 뭐가 다른지 이 부분을 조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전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통신 기술을 사용해서 이 제품의 위치를 알려줬다면, 에어태그 같은 경우는 이 아이폰 십일 유원 칩부터 사용했던 이 최강대역 기술을 사용하는데요. 이게 뭐가 다르냐면, 일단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사용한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오차 범위가 약 최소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가 난다고 해요. 그런데 이 에어태그 같은 경우는 이 오차 범위가 오에서 십 센티미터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나온 제품 중에서 이 오차 범위가 제일 작은 오차 범위를 갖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이 에어태그 같은 경우는 나의 찾기라는 이 앱을 통해서 이 물건의 위치를 찾을 수 있고요. 이 찾고자 하는 물건의 이 위치를 이렇게 화살표로 알려준다고 해요. 이 에어태그가 달려있는 물건을 혹시라도 밖에서 분실을 했을 때 이 에어태그를 분실 모드로 바꿔주면 그 물건을 습득하신 분이 엔에프씨 기능을 가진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태그를 하게 되면 우리의 연락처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는 약 일 년 정도를 사용한다고 하는데, 배터리를 교체할 주기가 오면 이 아이폰에 알려준다고 해요. 거기다가 기본적으로 이 생활 방수 기능까지 들어갔다고 해요. 역시나 애플의 이 장사꾼 기질이 여기서도 나와요. 이 에어태그의 하나의 가격이 삼만 구천 원인데 애플이 이 네 개를 묶어서 패키지로 판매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네 개 묶음 패키지로 구매하게 되면 하나의 단가가 삼만 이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아마 이 에어태그 같은 경우는 거의 하나만 필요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구매할 때 이 패키지로 구매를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이 에어태그만 구매할 수 없게 이 키링과 그리고 루프 등 여러 가지 색상의 이 액세서리들을 만들어서 우리의 지갑을 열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이 수제로 만든 이 에르메스 제품까지도 함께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에어태그 같은 경우는 사월 삼십일부터 판매를 시작한다고 해요. 이번에 출시한 이 아이맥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십일 인치 아이맥이 이제 단종이 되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이십사 인치 아이맥이 이제 출시를 하는데 완전히 외관부터가 싹 달라졌습니다. 저가 모델 같은 경우는 네 가지 색상으로 이제 출시가 되고 그 이후 모델부터는 총 일곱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는데요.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뒷부분의 인클로저 같은 경우는 진한 색상이라면 이 앞부분과 그리고 받침대 같은 경우는 조금 파스텔 색상으로 투톤으로 이렇게 출시가 되는 것 같아요. 두께도 십일 점 오 밀리미터로 정말 얇아졌어요. 이렇게 얇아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 m1 칩을 탑재하면서 두께도 얇아지고 그리고 인치도 이렇게 늘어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애플에서 말한 것 같이 제가 이전에 이 아이맥을 수리할 때 이렇게 분리를 하면 확실히 내부 안에 이 쿨링 팬이 진짜 컸어요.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한 크기였는데, 그런데 이 m1 칩을 사용하면서 이 팬 크기가 완전히 작아졌고요. 지피유, 씨피유, 램을 이렇게 따로 분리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전체 용적의 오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가 있었대요. 아, 이거 진짜 한번 열어보고 싶긴 하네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이십사 인치의 사 점 오 케이 레티나 디스플레이를 사용을 했으며 이 십억 가지가 넘는 피쓰리 영역대를 지원을 합니다. 이 최대 밝기는 오백 니트까지 가능하며 이 포트 같은 경우는 저가형 같은 경우는 썬더볼트 이 포트만 지원을 하고 그 상위 모델부터는 네 개의 포트를 지원하는데 여기서도 썬더볼트 이 포트 이렇게 따로따로 지원을 한다고 해요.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와이파이 식스 그리고 블루투스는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고요. 그리고 이 맥북에서 사라졌던 이 자석으로 이 전원 케이블을 연결했던 이 방식이 이번 아이맥에 적용이 됐어요. 여기서 진짜 더 놀라운 건 이 전원 케이블이 각 아이맥의 색상과 동일하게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지만 이 전원 어댑터에 이 이더넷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됐어요. 확실히 이렇게 되면 선 관리에 있어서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아쉬웠던 점은 바로 이 전면 카메라 부분인데 이 카메라가 이 천팔십 피 페이스타임 에이치디 카메라가 탑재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애플에서 역시나 이번에 카메라 성능을 올린 게 아니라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이 카메라를 조금 더 좋게 만들어주는 방식을 채택한 것 같아요. 이 m1 칩이 탑재가 되면서 이 애플의 신형 이미지 시그널 프로세서 아이피에스가 이 각 화소를 이렇게 분석을 하고 이 초당 일조 번 이상을 이 연산을 해서 노출과 화이트 밸런스를 더 세밀하게 조정을 해서 더 좋은 이 조명 효과와 그리고 이 노이즈 감소 효과를 얻는다고 해요. 이 마이크의 성능도 더 좋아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 대화가 끊기지 않고 사용이 가능하고 이 주변의 이 소음 같은 경우를 억제해서 조금 더 이 대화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해요. 이 스피커 또한 이 더 커지고 더 좋은 이 풍부한 소리를 낸다고 해요. 이 돌비 아톰 방식의 영상을 이렇게 재생을 했을 때 이 공간 음향 또한 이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확실히 마이크하고 이 스피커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이 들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애플에서 또 지갑을 열게 만드는 이 액세서리 제품을 내놨습니다. 글쎄 이 매직 키보드가 터치 아이디를 품고 나온다고 하네요. 거기에다가 이 trackpad와 이 마우스가 어, 이 다양한 색상으로 또 나온다고 하니까 요거 바꿀 때가 또 된 것 같죠? 이번에 출시한 아이맥 같은 경우는 사월 삼십일부터 주문이 가능하고요. 오월 하반기부터 출시 예정이라고 해요. 이 제가 이 다음 영상에는 이 m1 칩이 탑재된 이 아이맥과 그리고 맥 미니 이거에 대해서 조금 또 한번 이야기를 또 해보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부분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번에 출시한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와 십이 점 구 인치가 출시가 됐죠. 뭐 이제 이 m1 칩 같은 경우는 아이맥에도 들어가고 맥북에도 들어가고 이 아이패드까지 들어가니까 이제는 뭐 아이패드가 그냥 뭐 빅서만 안 깔았지 이제는 뭐 그냥 컴퓨터라고 말해도 될 정도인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이번에 애플 펜슬이 뭐 삼 세대가 나올 거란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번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는 그냥 애플 펜슬 이 세대를 호환을 하더라고요. 애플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 아이패드 프로를 세 가지 단어로 요약을 했어요. 첫 번째가 m1, 그리고 두 번째가 엑스디알, 세 번째가 파이브지. 이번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는 십일 인치와 그리고 십이 점 구 인치가 디스플레이 부분에 좀 다른 점이 있어요. 바로 크기가 다릅니다. 라고 하면 혼나겠죠? 이 크기가 다른 건 당연하고요. 일단 이 십이 점 구 인치 아이패드 프로에만 이 미니 엘이디가 적용이 됐어요. 확실히 이 미니 엘이디가 들어가면서 이 십이 점 구 인치 같은 경우는 이 천 니트까지 이 밝기 조절을 지원을 하고 그리고 조금 더 어두운 부분을 어둡게 잘 표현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아이패드 프로의 이 카메라 부분이 진짜 어, 신기하더라고요. 요즘 같은 경우는 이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 화상통화나 영상 미팅 같은 경우를 정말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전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아이패드를 이렇게 놓고 내가 그 가운데 카메라 가운데에 앉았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는 그냥 이렇게 막 돌아다녀도 이 센터 스테이지라는 이 기술을 통해서 카메라가 알아서 이 사람을 가운데로 맞춰주더라고요. 거기에다가 혹시라도 사람이 추가가 되면 이게 조금 더 와이드하게 영상을 담아냅니다. 이거는 뭐 화상통화뿐만이 아니라 유튜버들한테도 정말 괜찮은 기능인 것 같아요. 이번 아이패드 프로부터는 이 썬더볼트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나 이런 독 제품들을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추가로 요번에 아이패드 이 프로용 매직 키보드가 화이트 색상으로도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애플티비가 출시를 합니다. 이번 애플티비 같은 경우는 에이 십이 바이오닉 칩셋을 탑재를 했고요. 거기다가 포케이 에이치디알을 지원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아이폰 십이 프로에 사용되는 돌비 비전을 지원을 하고요. 아이폰을 통해 컬러 밸런스를 이렇게 잡아준다고 해요. 리모컨 또한 완전히 좀 바뀌었는데 이 시리 리모컨을 통해서 쉬운 컨트롤이 가능해진데 이게 보니까 예전 리모컨보다 조금 더 아니 좀 많이 두꺼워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애플 티비를 구매를 했지만 애플 티비는 모르겠어요. 아직 크게 뭐 사용 그게 없다 보니까 좀 더 애플 티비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애플 티비 같은 경우는 구매를 해도 고장이 나도 이 서비스가 안 돼요. 자, 이렇게 애플에서 새로운 모델들, 제품들이 출시를 했습니다. 자, 어떻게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